안녕하세요. 엘더스크롤 육 이전 스토리 세계관 총정리 프로젝트 더큐 스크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엘더스크롤 세계관의 중대한 대사건 때마다 발생했던 불가사의한 시간 왜곡 현상 드래곤 브레이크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뭐 지난번 영상에서 아주 장황하게 설명드렸다시피 이 엘더스크롤 세계관에선 딱 정해진 유일한 역사라는 것이 없는데, 바로 그러한 애매모호한 설정을 가능케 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영향을 주었던 설정이 바로 오늘 살펴볼 이 드래곤 브레이크라는 현상입니다. 그냥 모든 상황을 음 그런가? 이 한마디로 정리해버릴 수 있는 설정이거든요. 자, 그런데 사실 이 드래곤 브레이크에 대해 설명하기 위해선 부가적으로 설명해야 할 다른 설정들이 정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랬다간 아마 이 엘더스크롤 세계관 전체를 설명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이번 시간에는 이 드래곤 브레이크라는 현상에 대해서만 초점을 맞추어 꼭 설명이 필요한 설정에 대해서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생략되는 부분이 많이 있음을 미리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참고로 이 드래곤 브레이크에 대한 자료는 국내 엘더스크롤 위키에서는 단 한 페이지도 안 될 정도의 미미한 분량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의 경우 해외의 비공식 엘더스크롤 위키와 임페리얼 라이브러리 또 팬덤 엘더스크롤 위키의 정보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자, 그럼 대체 그 드래곤 브레이크라는 것이 대체 무엇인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바로 한 줄로 요약하자면 시간이 끊어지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뭐 이렇게만 말하면 감이 잘 안 오시겠죠. 자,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보자면 먼저 엘더스크롤 세계관에는 아홉 명의 강력한 신들이 존재합니다. 바로 게임 속에서 간혹 Nine Divine 혹은 Eight Divine으로 언급되는 존재들이죠. 그리고 그들의 실질적인 수장으로 불리는 존재가 있었으니 바로 시간의 신 아카토쉬입니다. 그는 온 세상의 시간을 통제하며 유지시키는 시간의 관리자와 같은 존재였죠. 또한 동시에 그는 엘더스크롤 세계관에서 필멸자들의 세계인 문두스의 창조와 함께 그 세계의 인과율을 시간 위에 나열하고 설계한 존재이기도 했습니다. 쉽게 말해 필멸자들의 운명을 만든 존재라는 것이죠. 뭐 운명이라고 하니 옆 동네에 누구누구가 생각나는데 어? 확실히 이 동네 아카토쉬 역시 그와 비슷한 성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오랜 세월 동안 존재해오며 그저 그러한 시간의 흐름을 지켜보기만 하는 관조자로서의 삶을 지향해왔던 것이었죠. 그도 그럴 것이 애초에 자신이 창조한 세계에서 필멸의 존재들이 그러한 시간의 인과율을 깬다는 것은 감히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었으니까요. 하지만 필멸자들의 광기는 그의 예상을 아득히 뛰어넘는 정말 엄청난 것이었죠.
뭐지?
바로 필멸자들이 그가 설계한 창조의 흐름을 비틀어버릴 만큼 엄청난 대형 사고들을 치고 다닌 겁니다. 물론 순수한 필멸자들의 힘만으론 당연히 불가능한 일들이었죠.
그러니까 그들은 아카토쉬와 동급이거나 혹은 그 이상의 힘을 지닌 외부 차원의 힘에 접촉하여 그러한 문제들을 발생시켜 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고들은 결국 그가 설계했던 시공간에 크고 작은 상처를 주게 되었죠. 하지만 이를 또 지켜만 볼 수 없었던 관리자 아카토쉬는 그럴 때마다 직접 역사에 개입하여 임의로 시간을 재배열해버리곤 했는데, 이미 찢겨나간 시간을 재배열한다는 것은 상당히 위험한 일이었고, 아니나 다를까 정말 그 결과 그가 개입한 시간대가 뒤죽박죽 섞여버리게 되는 이상현상이 벌어지게 되니, 이것이 바로 일정 기간 동안에 선형적인 시간이 끊어져 비선형적인 형태를 띠게 되는 현상, 곧 드래곤 브레이크라는 현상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쯤에서 갑자기 드는 의문은 왜 이 현상을 하필 드래곤 브레이크라고 부르는 것일까요? 이는 시간의 신 아카토쉬가 드래곤의 형상을 띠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그는 엘더스크롤 세계에서 모든 드래곤들의 아버지로 불리는 존재이기도 한데요. 엘더스크롤 파이브 Skyrim 본편에서 마주했던 최종 보스이자 최강의 드래곤이었던 월드이터 알두인 역시 바로 그의 장남으로도 잘 알려져 있으며, 그를 쓰러뜨리기 위해 주인공에게 적극적으로 협력했던 드래곤 파서낙스 역시 알두인의 동생이자 아카토쉬의 차남으로 잘 알려져 있죠. 또한 엘더스크롤 사 Oblivion의 최종장에서는 임페리얼 시티에 강림한 그의 현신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때의 모습 역시 드래곤의 형상을 띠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게임 속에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의 신 아카토쉬는 드래곤의 신으로도 불리는 존재였기 때문에 그 시간에 이상이 생긴다는 것은 곧 드래곤 아카토쉬에게 이상이 생긴다는 것과도 같은 의미였으므로 사람들은 이 시간 왜곡 현상을 타임 브레이크 뭐 이런 식으로 부르지 않고 드래곤 브레이크라고 부르게 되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그러면 이 현상이 발생했을 때 세상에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일까요? 일단 이 현상이 벌어지게 되면 기본적으로 시간은 물론 그 시간과 연관된 공간에도 일정 부분 왜곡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공간에 여러 시간대가 동시에 겹치게 되면서 여러 물체가 하나의 공간에 합쳐져 버리게 되는 것이었죠. 또한 갑자기 고대에 멸종했던 생물이 다시 살아난다던가 혹은 듣도 보도 못했던 미래의 물질이 도처에 깔려버리는 등 도무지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온갖 기이한 현상들이 세상에 벌어지는 게 바로 이 드래곤 브레이크라는 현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현상이 발생하는 규모는 아카토쉬가 시간에 대한 통제력을 잃은 기간만큼 크게 달라지게 되는데, 공간적으로는 한정된 한 장소에서부터 탐리엘 대륙 전역에 걸쳐 적용되기도 하고, 또 시간적으로는 짧은 한순간에서부터 무려 천팔 년에 달하는 시간이 통째로 증발되는 경우도 있을 정도로 그 범위가 상당히 넓습니다. 또한 거기에 휘말린 지적 생명체는 해당 시간대의 기억이 통째로 날아간다든지 혹은 없던 기억이 새롭게 생겨난다든지 하는 기이한 경험을 하게 되는데, 덕분에 해당 시점의 역사들은 그 현상이 벌어진 직후에 인류가 기록했기 때문에 전혀 일관적이지도 않고 정상적인 것은 하나도 남아있지 않다고 해요. 그러니까 막 방금 전까지 집에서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 눈을 떠보니 여긴 리버우드고 주변을 살펴보니까 웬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막 티라노사우루스에게 공격을 받는데 갑자기 또 왠지 그 티라노사우루스가 아련해.
어? 어? 뭐지?
왠지 어렸을 때 키웠던 것만 같...
뭔 소리야?
뭐 대충 이렇게 끔찍한 뇌절 범벅 세상이 된다는 것이죠.
때문에 제사 시대까지 이른 현재까지도 탐리엘의 학자들은 아직까지 이 현상에 대해 명확한 정의를 내리고 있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기괴한 설정이 대체 왜 만들어졌던 것일까요? 사실 이 드래곤 브레이크라는 설정은 엘더스크롤 투 Daggerfall에서 엘더스크롤 쓰리 Morrowind로 넘어가는 시점에 새롭게 추가된 설정인데, 일단 엘더스크롤 투 Daggerfall은 멀티 엔딩 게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총 일곱 가지의 엔딩이 있었는데 그 선택지가 하나같이 다 탐리엘의 역사를 뒤바꿀 만큼 큰 파장을 불러올 만한 것들이었죠. 그래서 Morrowind가 출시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베데스다가 어떤 것을 정사로 삼을 것인지에 대해 여러 의견들이 나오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뜻밖에도 그들은 전혀 예상치 못한 답을 내놓았는데 바로 그 일곱 개의 엔딩을 전부 정사로 취급한다는 것이었죠.
어?
그리고 이때 처음 등장한 개념이 바로 지금 살펴보고 있는 드래곤 브레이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편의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일단 이 편의 주인공인 한 블레이드 요원은 탐리엘 대륙의 북서부에 위치한 하이락과 해머펠 지역에서 황제의 임무를 수행하던 중 다른 차원의 물질을 탐리엘로 가져오게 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시공간의 붕괴가 발생하게 되었죠. 바로 이 직후가 게임상에서는 일곱 개의 분기가 발생하는 지점이고요. 아무튼 이후 이를 인지한 아카토쉬는 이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해당 시간대를 재조합해버리는데, 그 과정에서 그 일곱 개의 사건들이 벌어졌던 삼 일간의 역사가 모든 인류의 기억 속에서 지워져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다들 정신을 차리고 보니 자신들이 살고 있었던 세상은 아카토쉬에 의해 이미 자기적으로 재구성되어 버린 상태였죠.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그 일곱 개의 대사건들은 역사 속에서 모두 실제로 벌어진 일이 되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곧 해당 시간대의 역사가 시공간의 붕괴와 함께 순간 여러 갈래로 나누어졌다가 아카토쉬에 의해 다시 하나의 갈래로 합쳐지게 되면서 그 모순적인 사건들이 전부 동시에 벌어진 일이 되어버린 것이었죠. 그리고 당연히 뒤늦게 정신을 차리게 된 사람들은 엄청난 혼란에 빠져버리게 되었는데, 놀랍게도 사람들은 이내 곧 이 사태에 대해 논리적으로 이해하기를 포기하고 응 그런가 하고는 있는 그대로 그냥 변화된 삶을 받아들이기로 했다고요.
뭐지?
뭐 한편으로는 조금 어이없는 결말이긴 한데 사실 뭐 이미 벌어진 일을 부정한다고 해서 달라질 것은 없었으니 그들의 그러한 행동도 완전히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아니었죠. 근데 아마 이를 지켜보고 있었던 유저들도 이 사건을 논리적으로 이해함에 있어서는 그들과 마찬가지가 아니었을까 싶은데, 참 그런 의미에서 이 드래곤 브레이크라는 설정, 그리고 이 아카토쉬와 필멸자들의 관계는 마치 현실의 개발자와 유저들의 관계와도 많이 닮아있지 않나 싶습니다. 곧 이 아카토쉬는 필멸의 세상 문두스라는 게임을 창조하고 그곳에 시나리오를 짜둔 한 명의 개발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그곳에서 살아가는 필멸자들은 우리 유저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마치 베데스다가 엘더스크롤이라는 게임을 창조하고 그걸 플레이하는 유저들이 있는 것처럼요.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그들은 그저 그 아카토쉬가 설계해놓은 정해진 운명을 살아가는 수동적인 존재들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니까 분명 이 엘더스크롤이라는 게임은 무한한 자유도로 유명한 게임이긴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정작 세계관과 스토리 자체는 태초로부터 정해진 예언이 그대로 성취된다는 운명론적인 메시지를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게다가 사실 엄밀하게 따지자면 이 게임에 자유롭게 보이는 시스템 역시 그저 치밀하게 설계되어 있을 뿐 실상은 그저 프로그래머가 미리 세팅해둔 정해진 룰과 스크립트 위에서 작동하는 일련의 정해진 작업들이었을 뿐이니까요. 즉, 니들은 자유롭게 플레이한다고 생각하겠지만 결국엔 다 내가 정해놓은 운명대로 흘러가고 있어 라는 겁니다. 실제로 역대 엘더스크롤 시리즈의 주인공들 역시 대부분 정해진 예언을 완성시키기 위한 운명의 도구로서의 역할을 착실하게 수행해왔을 뿐이었고요. 하지만 대부분의 개발자들이 공감하듯 유저들은 결코 개발자가 설계해놓은 루트대로만은 플레이하지 않습니다. 뭐 저도 어느정도 얇게나마 개발을 해봐서 잘 알지만 가지 말라는 곳엔 무조건 들어가서 꼭 이상한 버그 같은 걸 발견해내거든요. 곧 드래곤 브레이크라는 것은 마치 이와 같은 겁니다. 분명 아카토쉬라는 개발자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알아서 이대로 잘 플레이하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그 세상에 살고 있었던 유저들의 광기는 현실의 유저들만큼이나 엄청났던 것이었죠. 뭐 물론 기본적으로 아카토쉬의 영향 아래에 있는 필멸자들의 힘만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결국 그들이 취하는 모든 행위는 모두 아카토쉬가 계획한 범주 안에 이미 상정되어 있던 일들이었으니까요. 자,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방식이 바로 유저 모드, 곧 그 개발자 아카토쉬와 동급 혹은 그 이상의 능력을 지닌 외부 차원의 힘을 자신들의 세상으로 끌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즉, 유저들이 기본적으론 베데스다가 세팅해놓은 정해진 운명, 곧 바닐라 순정판을 플레이해야만 하지만 마음만 먹는다면 비공식 유저 모드를 따로 설치해서 그 정해진 플레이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과 같은 맥락인 것이죠. 곧 탐리엘의 필멸자들 역시 그러한 방식으로 정해진 운명을 깨뜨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과정에는 큰 리스크가 따르기 마련이죠. 곧 그들의 세상에서도 모드 충돌이라는 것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죽었어!
그리고 그러한 충돌을 해결하기 위해 모드 매니저로 모드를 재배열한다거나 아예 재설치를 해서 순정 바닐라로 돌아가듯 그렇게 부서진 운명들을 재조합하는 아카토쉬의 행위는 마치 넌 행성이라는 게임 위에 이루어졌던 일련의 모드 정렬 혹은 버그 패치와도 같은 작업이었던 것이었죠. 뭐 어찌됐건 이러한 맥락에서 이 드래곤 브레이크라는 설정은 단순히 그저 설정 충돌을 합리화하기 위해 은근슬쩍 끼워넣은 야매 수단 정도를 넘어 그들이 만들어 놓은 이 엘더스크롤 프랜차이즈 자체의 철학이 고스란히 녹아들어있는 세계관 설정의 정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대충 얼버무리면 정말 조잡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는 이 설정 충돌이라는 것을 이렇게 개발자스러운 발상으로 굉장히 위트있게 풀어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거든요. 그러면서 또 이후에 벌어질 가능성이 있는 각종 설정 오류들을 응 그런가? 이 한마디로 정리해버릴 수 있는 강력한 설명장치도 마련된 셈이었으니 이후 바톤을 넘겨받을 시나리오 작가의 부담도 줄고 또 이걸 지켜보는 유저들 입장에서도 아까 살펴본 Daggerfall의 주민들과 같이 아 그냥 그런갑다 하고 스토리를 굉장히 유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으니 뭐 베데스다 입장에선 일석삼조의 효과를 가져다준 설정이 바로 이 드래곤 브레이크라는 설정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런 엄청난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정도로 거미줄 마냥 촘촘하게 짜여진 방대한 세계관이 탄생할 수 있었던 것일지도 모르고요. 뭐 아무튼 그럼 이 이야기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기로 하고, 그럼 이제 이 엘더스크롤 시리즈의 역사 속에서 벌어졌던 모든 종류의 드래곤 브레이크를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바로 제일 시대 중기에 벌어졌던 드웨머의 종족단위 대실종 사건입니다. 그 엘더스크롤에 기록된 운명과 아카토쉬가 설계한 운명의 차이점에 대해 집중해볼까 하는데, 사실 이 드래곤 브레이크를 이용하여 역사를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조작했던 것입니다.